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새롭게 출발하는 그런 청년들이 있다는 게 감사하고, 또 그들 가운데 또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또 감사하고, 뭐 뿐만 아니라 또, 어, 교사 되시는 분도 있고, 또 겨-, 결혼하시는 분도 있고, 때로는 또 뭐 군대 갔다 제대하는 사람도 있고, 뭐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참 감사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게 참 처음 감사하고, 또 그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하고, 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다 감사한 일이죠. 아, 졸업식 그러면 왕년에 다 졸업들 해보셨으니까 아시지만은, 에, 아우, 권사님 조심하시라고 그냥 추운데 자꾸만 문자가 오네. <laughs> 저도 이 아연이 몇 해예요? 중학교 졸업 몇 해 졸업했어요? 예. 부모해요? 아, 아무튼 간에. 저도 이제 여기 옆에 목천중학교 졸업했잖아요. 요즘은 중학교하고 고등학교하고 졸업식 따로 하는데 저희 때만 해도 같이 했거든요. 같이. 그러면 졸업식 때 꼭 이상한 누나들이 있어요. 제가 보기에. <laughs> 고등학교 졸업할 때 막 머리 올리고 막 한복 입고 막 이런 누나들 한 두세 명 꼭 있어요. 예. 특이한 것 같죠? 어, 그런 특이한 사람들 꼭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우, 저 누나는 저 왜 이래, 왜 저래. <laughs> 그런 사람이 있는데. 아, 그리고 또 졸업식 때 보면 꼭 막 교장 선생님들이 딱 그런 말 하잖아요. 이 세상에는 꼭 있어야 될 사람이 있고 있으나마나 한 사람이 있고 있어서는 안 될 사람이 있다. 너희들 어떤 사람이 될 거냐? 앞으로 꼭 필요한 사람이 되라. 뭐 그러면은 아, 이거 참 좀 나는 애매한데 이거 어떻게 <laughs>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이제 그러는데요.
그러나 하여튼간에 우리 안에 있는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형제들, 또 우리가 함께하는 그런 사람들은 다 주 안에서 주께서 이미 택하시고 그 시작과 끝을 함께 하시는 그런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시작하게 하신 분인과 동시에 하나님은 끝까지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을 입학하게 하셨으면 하나님께서 졸업하게 하시고 그 졸업하게 하신 하나님은 또 새로운 일들을 향해서 여러분들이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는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상황 속에서도 빌립보 교회에게 보낸 옥중 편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빌립보는 로마의 식민지 같은 그런 색채가 강한 도시였고 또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시작된 공동체였습니다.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빌립보 성도들은 바울을 물질과 기도로 돕는 동역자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감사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마음의 표현일 뿐만 아니라 복음 안에서 서로의 삶을 책임지는 공동체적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졸업하고 또 오늘 입학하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도 그러하다는 거죠. 여러분, 그들이 등록금을 어떻게 준비해서 갈지 그런 것까지는 뭐 여러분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다 알아서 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들에 대한 마음의 그런 부담감, 여기서 부담감이라고 하는 것은 책임감, 여기서 책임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 이름을 잊지 않고 그의 앞날을 위해서 또 그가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함께하고 있다는 그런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하면서 계속해서 기도하기로 그렇게 다짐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졸업하고 입학한다고 하는 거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굉장히 젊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교회의 미래가 되어야 될 그런 사람들인 거죠. 저를 포함해서 여기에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한 오십 년 안에 이 자리에 없을 거거든요. <laughs> 오십 년만 해도 많이 쳐준 거죠? 예. 우리님께서 마음이 좋아하고 많이 쳐줘요.
예, 많이 쳐줘, 쳐줘도, 많이 쳐줘도 오십 년 안에 다 여기 없을 사람들이란 말이죠. 천국에서 다 만나, 천국에서 만나보자. 딱 그런 사람들 아니다. 근데 오늘 입학하고 졸업하는 분들은 그 다음 우리가 없을 때 여기 앉아 계실 분들이고 교회를 책임지실 분들이고 또 교회의 기둥과 중심이 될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그들이 믿음 안에서 바로 서도록 우리가 또 도와야 되는 것이고 또 우리가 본을 보여야 되는 거예요. 믿음은 이렇게 하는 거다. 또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본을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때로는 어려움이 생길 때, 고난이 다가올 때, 마음이 갈등이 생기고 어떤 때는 외로움 때문에 힘들 때, 그때 주님을 붙잡을 뿐만 아니라 함께 하도록 하신 주님의 믿음의 공동체들이 어떻게 힘이 되어주는지, 또 의지가 되어주는지, 격려가 되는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나타내 보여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때로는 여러 가지 갈등이 공동체 안에서 생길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우, 그건 뭐 아니다, 나쁜 거다, 이렇게 우리가 그것을 말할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다듬어지고 새로워지고 또 우리가 훈련되어 나가는 그런 과정인 거죠. 그런데 그런 과정이 있더라도 정말 성숙한 사람은 그거를 드러내서 나타내고 그것을 통해서 많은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줌으로 말미암아서 어떤 그런 문제를 만들지 않고 조용히 그것을 스스로의 마음 가운데서 아니면 상대와의 관계 속에서 잘 풀어나가고 해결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은 그런 줄도 모르게, 문제가 있었는 줄도 모르게 그렇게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사람이 정말 성숙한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이고 그런 본을 우리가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그리고 보여주는 그런 태도가 바로 그런 거죠.
하나님이 부르셨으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셔서 그 일들을 행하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주님께 맡기라는 겁니다. 우리의 앞길을 주님 앞에 의지하라는 겁니다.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런 공동체인 것을 고백하면서 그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지만 그런 은혜가 오늘 졸업하고 또한 입학하는 그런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 졸업하고 또 입학의 자리에 서 있어서 여러 가지 불안한 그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학교에 가면 잘할 수 있을까? 더군다나 이 정글 같은 사회 속으로 내던져지는 것 같은, 왜냐하면 요즘은 대학 졸업해도 졸업하자마자 직장이 생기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때부터 또 다른 수험생의 길이 시작되잖아요. 취직시험의 길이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뭐 저희 때도 그렇게 녹록하지 않았지만 저희 때까지만 해도 그냥 그런 대로 또 괜찮았던 것 같아요. 대학 졸업했다고 해서 어디 가면 그래도 그냥 일할 때는 생길 수 있을 정도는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꼭 뭐 대학을 안 나왔어도 아니면 어떤 그런 경험이 있고 또 기술이 있고 그러면 그랬을 것 같은데, 요즘은 이제 그렇지 않고 대학 졸업하는 것이 오히려 또 다른 그런 시험의 시작이고 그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모든 자리에서 여러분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부터 내가 내 혼자, 나 혼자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더욱더 나를 굳세게 붙잡아 주실 것이고 내 주변에 있는 그런 성도들이 나에게 더욱더 관심을 가져주고 또 함께 격려해주고 마음을 같이 모아줄 겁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지실 것이기 때문에 나는 맡기고 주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또 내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 믿음의 공동체에게 우리가 그 마음을 때로는 털어놓아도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의 말을 들어줄 사람이 최소한 한 사람 이상씩은 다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한 번도 말 걸어보지 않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가서 뭐 좀 이야기해도 되냐고 그렇게 말하면, 처음 말해보는데 왜 그런 말 나한테 하냐 이렇게 말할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기꺼이 귀담아 들어주고 또 격려와 위로의 말을 전해주고 또 기도해주고 다 그렇게 하는, 그렇게 할 그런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 실패해도 다시 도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완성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그렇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실 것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제 육십, 칠십, 팔십이 됐는데 뭘 더 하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아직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분명히 그 뜻을 이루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의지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는 오늘 이렇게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너희는 불확실하게 생각돼도 하나님은 확실하시다. 너희는 약해도 하나님은 강하시다. 너희가 중간에 때로 멈출지라도 하나님은 끝까지 너를 놓지 않고 붙드신다. 사랑하는 졸업생과 입학생 여러분, 오늘은 끝과 시작이 만나는 날입니다. 그런데 복음은 말합니다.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이 혼자 써내려가는 자서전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시는 구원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시고 그 시작을 헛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날까지 반드시 완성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축하받기에 마땅합니다. 여러분은 새 학교, 새 사회로 혼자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십니다. 교회가 기도로 함께합니다. 오늘의 설렘이 내일의 두려움으로 바뀌는 날에도 여러분은 다시 고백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시작하게 하셨고 주님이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 확신 속에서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면서 여러분의 걸어가는 소식들을 또한 우리 공동체 안에 또한 전해주셔서 그 소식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기뻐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걱정하지만 그러나 위로하고 격려하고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함께라고 하는 사실을 더욱더 확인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졸업과 입학에 그리스도 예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